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고 왔다! Let's get it! 다섯 시 쪽에는 Tempest 아이디 쓰고 있는 정승우 선수가 위치되어 있고 빨간색깔, 그에 반면 일곱 시 쪽에는 Wico rush 신상만 선수가 위치되어 있습니다. 큰 거 온다! 갑시다. 과연 여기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지? 아, 아 뭐야, 목, 야, 야, 물, 물 좀. 어, 소리 질렀더니, 어, 소리 질렀더니 목이 마르네. 아, 아, 목에 가래가 걸렸네. <coughs> 아, 이거 센터 국, 어! 근데 이거 지금 게이트를 질러줍니다. 게이트를 질러줬고. 어, 그래 그래, 내 친구 수아에 왔나? <coughs> 어이구 어이구, 왔다가 빠집니다. 바보 연기, 바보 연기. 어? 원래 바보, 아, 뭐, 죄송합니다. 어, 농담이에요, 농담. 원래 바보가 아니라 바보 연기 했습니다 방금. 일단 바보 연기 했어요. 일단 바보 연기 했고 다시 또 게이트를 지으러 가는. 아니 뭐야 이거? 뭔데 이거 빌드가? 어? 뭐야 이거? 뭔데 게이트가 하나에다 가스는 코? 다크? 잠깐만요. 설마 진짜 존나 씨발 우주에서 제일 빠른 다크? 그쵸, 오늘 정승우 선수가 하루 종일 그 누구죠? 초장 옆에 있었거든요. 초장 일 대 강의를 해줬습니다. 그쵸? 과연 초장에 요? 아, 이, 아니 뭐야 이거? 이 초장이 무조건 가르쳐준 빌드예요. 이거 무조건. 이 초장이 무조건 이거 그거 하고 있어요 지금. 이거 초장이 지금 그거 하고 있습니다. 삐비비빅 삐비비빅 하면서 야 정승우 정승우 밑으로 여섯 시 여섯 시 지금 조장하고 있는 거야 지금. 차둘이야 차봉근이에요 지금. 어? <clears throat> 어? 근데 상마이엠도 지금 부종이다 보니까 못하고 어, 많이 죽었고. 여섯 시 에이요 승우 승우엠 그렇죠. 아돈 아돈 어? 야 정승우의 질럿이 거의 뭐 지금 어 만호. 야야 움직여. 야 밀어 밀어 질럿. 야 움직여. 밥 먹었으면 일을 해 개새끼야. 어 씨발 뭐야 오늘. 어 정승우 오늘 첫승 가나요? 이거 이기면은 결국에는 그렇죠, 그 거기 올라가는 건데 씨티에 올라가는 거예요. 씨티에 일 승 하면서 정승우의 시즌 첫승. 아 저번에 타길드랑 해서 이긴 거 안 올라갑니다. 어 그거 안 올라갑니다. 저희가 또 매정한 그기 때문에 안 올라갑니다. 어 성현이 왜 이렇게 오랜만이야. 반갑습니다. 와 존나 빠르. 오 야 센스 뭔데 이거는. 야 이거 정승우 선수 센스 너무 좋은데? 아니 이거는 센스가 좋은 게 일부러 센터인. 야야 막아라. 칭찬했잖아. 막 음. 아, 목에 가래 걸려갖고 <clears throat> 사례가 걸려가지고. 근데 이거는 아, 봤습니다. 벌처가. 근데 중요한 거는 근데 어차피 다크가 중요해요. 어차피 다크야. 아니 어차피 근데 다크거든요. 이 메인은 센터 게이트가 아니라 다크입니다. 야, 이거 입구 막아라. 진짜 농담이 아니라 정승우 선수 입구만 막으면 이겨요 진짜로. 제발. 아, 엠베 올라가요. 엠베 올라갑니다. 정승우 선수 진짜 입구만 잘 막았으면 이기는 건데. 아, 문이, 아이고 아이고, 문이 열리네요. 어, 근데 상마이엠도 부종이거든요. 어, 상마이엠도 부종이야. 부종 대 주종, 주종 대 부종, 부종 대 부종. 어, 아닙니다. 오, 잘 잡았다. 근데 다크가 더 빨라요. 다크 왜 이렇게 안 찍, 찍었나? mine up 안 돼 있어야지. mine up 안 돼 있고 이거 어, 다크 왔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정승우 선수가 dark templar를 뭐해? 아니, 오, 간다. 끝났다. mine up 안 돼 있고 터렛을 앞에다 지었다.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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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점 사. 정승우 선수 점 사. 점 사면 끝나요. 끝났다. 이겼다. 이야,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와, 정승우 정승우 선수 좋습니다. 이거는 흥분 max야. 근데 진정해야 돼. 한 마리씩 가. 성우씨 이거 아, 아니 그래도 한 마리 올라갔다. 한 마리 올라갔다. 넌 영웅이 돼야 된다. 여기 dragoon 한 마리 있거든요 어차피. 넌 영웅이 된다. 일어나라 승우야. 두하나, 두하나 일어나라. 두하나 일어나야 한다. 두하나 제발. vulture 토스 본진 왔고 근데 dragoon 한 마리 있고 그래도 두하나 dark templar 안에 들어가야죠 정승우. 제발 이기고 싶으면 들어가. 살고 싶다고 말해 정승우. 이게 빌드를 짜와도 이게 중요한 거는 정신을 못 차려. 정신을. 어? 아, 빠마리 확 올려? 내가 한 빠마리를 올려? 빠마리 올리면 바로 정신 차릴 텐데. 아이고야, 한 마리씩 가야죠 정승우. 하... 아...
정승우 선수, 아, 빌드는 잘 짜왔는데 아, 조금 아쉽습니다. 정승우 선수. 어, 잘했어요. 잘했는데 아, 아쉬워서 그래. 아쉬워서. 맞죠 여러분들? 아쉬워서 그래. 아쉬워서. 알잖아 우린 느낌. 아, 벌처가 빨라요. 벌처가 빠릅니다. 본진 갑니다. 내가 본 승우 형 중에 제일 잘했는데, 야 이 개새끼야, 너 안되겠다. 너 경고 아니 개새끼야, 너 안되겠다. 너, 너 그거에 더 잔인한 새끼야 너는. 야, 시원하게 터져. 그래 승우님. 아, 아, 좀 아쉽네. 야, 시원하게 터지는 게, 잠깐만, 난 포기하지 않는 남자. 잠시만, 포기하지 않는 남자 정승우. 잠시만, 아, 점사를 하면은 안 되죠. 마인이야 죽어 드라구나. 그렇지. 어? 잠깐만. 어? 에스씨비가 많이 없긴 한데 여기도 아니네요. 네. <clears throat> 졌네요. 같이 죽어! 아, 안되네. 아, 정승우 선수 아쉽네요. 너무 아쉽습니다. 잘해줬는데, 아, 깨비 깨비. 아, 너무 아쉽습니다. 정승우 선수 그래도 잘하셨습니다. 이거는 정승우 선수가 그래도 빌드 준비하면서, 그렇죠, 빌드를 잘 준비했습니다. 아이고야. 아, 너무 아쉽다. <clears throat> 지지가 나오면서 아쉬워서 늦게 나가는 모습. 제가 늦게 나갔습니다.